영혼이 고요한 마법을 갈망한다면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산이 살아있다고 느껴진다면 이곳에서 그 기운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오래된 나무들이 말을 건네는 듯하다면 한국이 당신을 부르고 있습니다. 한국은 도시와 길거리 음식 그 이상입니다. 이곳의 야생산과 고요한 숲은 불멸자, 수호신, 현명한 스님들의 오래된 전설이 깃든 곳입니다. 구름이 고대 본구리를 감싸 안은 지리산에서 시작해 봅시다. 사람들은 이 산들이 살아있다고 믿습니다. 에너지로 가득 차 있고 영혼을 재충전하는 곳이라고요. 속삭이는 소나무들을 따라 신비로운 설악산으로 가보세요. 안개 낀 오솔길은 비밀스러운 사찰들을 지나 구불구불 이어지고 그곳에서 스님들은 거대한 화관감 사이에서 명상에 잠깁니다. 귀 기울이면 산의 심장 박동 소리를 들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음으로 제주 정방폭포의 신성한 물줄기를 찾아 떠나보세요. 전설에 따르면 높은 절벽에서 떨어지는 물은 용의 정령에게 축복받았다고 합니다. 지역 주민들은 이곳에 와서 새로운 시작과 평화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경주 불국사의 고목들을 잊지 마세요. 어떤 이들은 이 나무들이 천년의 기도를 기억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늘 아래 앉아 수세기 동안 쌓인 평온함이 당신을 통해 흐르는 것을 느껴보세요. 그러니 마법을 찾고 있다면, 땅과 공기와 영혼이 만나는 곳을 찾고 있다면, 한국의 신비로운 자연 명소들이 당신이 그 비밀을 발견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부름에 응하시겠습니까?